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마인입니다. 어, 이천십칠 년에 채널을 다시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네요. 아, 원래 공지 영상 같은 거를 미리 하나 올렸어야 했는 건데 항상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게 부족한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큽니다. 음, 영상 업로드 속도는 뭐 예전이랑 큰 차이가 없어 보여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채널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. 네, 뭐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고민이 많아지는 것도 있고 구독자분들의 피드백도 적극 수렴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번에 때마침 채널에 대한 공지사항도 있고 해서 아예 이 기회에 구독자분들의 의견이나 질문도 받아보고 사소한 이벤트 하나를 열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음, 마인티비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하고 싶은 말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다음번 공지 영상 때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것만은 꼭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랭킹 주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댓글 두 개를 선정해서 영상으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 주제는 게임 한정이고 너무 이상한 주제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네. 음, 그러면 뭐 자세한 이야기는 공지 영상 때 더 하도록 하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통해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마인이었습니다.
Down, but I am hellbound. Though this is all for you, don't wanna hide the truth. No matter what we breathe.